잔망루피 케이크.
양아 행복하지?
아니요.
자, 엄마 아빠가 지금 초를 붙이고 있어요, 여러분.
엘리베이터 다닐 수 있어 얼마나 행복해.
네.
자, 123명 구독자 달성 기념.
기념.
아, 이게 뭐야?
원래 이렇게 초 이렇게 구부려서 하는 거야.
어디서 본 퍼포먼스 초입니다.
원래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야, 초.
야, 너무 부서졌는데? <laughs> 무섭다.
이거 종이 위에 종이가 있는데?
그래요?
뭐 플라스틱 막으로 돼 있는데?
그럼 아이스크림에다 꽂아 그럼. 어.
아이스크림 꽂을게 이렇게 뒤에다가.
어.
아이스크림이지 케이크겠어?
야 이게 다 아이스크림 아니었어. 충격적인데?
왜?
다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지 엄마는. 구독 축하합니다 해나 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직 안 했어. 잠깐 아직 아직 안 했어. 잠깐.
120명 3명 구독자. 123명 구독자.
122명이었는데?
그래 들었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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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고 있잖아요.
네 찍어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구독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123명 구독 축하.
축하.
구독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잔망루피 케이크.
오, 박수 안 쳐. 오, 늦어서야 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잔망루피용 케이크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위험합니다.
응.
내가 좋아하는 쿠키앤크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쿠키앤크림 맞아요, 그거?
이렇게 먹는 거였어? 어떻게 알았대 가빈이는?
뭐 딱딱한데요?
깎게.
<laughs> 냉동실에 있었기 때문에.
까, 깎게 아빠가 껍데기.
떱니다. 맛있어요?
음, 음.
쿠키앤크림 맞아요? 어떻게 알았대요?
자주 먹는 거니까 모양만 보고 알았죠.
그래요.
안 집혀요. 쩝쩝.
아 이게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층층이 막 있는 거네 종류별로.
네. 가성비가 안 좋네.
야가
네, 왜요?
애들만 애들만 있죠.
네.
음, 됐다. 쪼꼬.
좀 빼야겠는데 이거?
이거 붙은 건 쪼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구독자님도 먹었어요.
가려놨구나 이렇게 층층 있는 거를.
냠냠.
약한 놈들이구만 역시 SPC.
내가 말했잖아.
음.
산 이유가 있구만.
조금 짰어. 뺐지. 막 안 차.
음.
머리 되게 좋은데? 누가 기왕 <laughs> 아이스크림 조금 적게 하면서 맛있어요?
음.
먹어 먹어.
아빠 먹어요.
나도 먹어. 한 입인데 한 입.
아니 그게 아닌데 나한테
한 입씩 먹어 맛있네.
이거 약간 민트 초코 맛인데?
엄마의 로망이 다 이루어지고 있어. 엄마 이렇게 똥 이런 거 먹어보고 싶었어. 호호호.
음.
잠깐만요. 아빠 얼굴 안 나오게 각도 잡았어.
네.
각도 잡았어. 음.
맛있어요?
달달.
근데 또 머리 찡 하나 하지 말고 조금씩 드세요.
음. 벌써 쨍한데? 음.
별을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아껴서 먹을 거야. 왠지
아,
알았어.
마 이뻐 보여. 그리고 맛있어 보여.
음. 조금 맛있다, 조금. 완전 진하네.
이게 체리 불리는 겁니다.
음.
민, 민트인가?
민트.
어.
나 민트 싫어해.
민초파. 민초파.
이거 뭐지, 바나나 맛인가?
응, 진짜 민초다.
와, 그 앞이나 그 포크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여기 카메라에선 이것도 민초로 보여.
응.
몰라, 오래 온 거를 바로 알더라고. 신기한 엄마 모르겠는데.
어떻게 포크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포크 있는지 가비나? 유튜브에 나왔어?
응.
찾아봤구나, 이미.
응.
왜 이래 되게 조기 학습이 됐어. 바나나야?
응.
바나나가 있어?
바나나 킥 맛, 약간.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민초예요. 차갑죠?
응.
손가락으로 해야 되죠?
어른들은 이게 한 입 크기래요. 저한텐 <coughs> 열 크기도 안 되는 엄청 큰 크기예요.
퍼먹어요. 맛있네.
맛있어. 조금씩 먹으니까.
고마워요, 뭐.
네.
아빠가 사주셨어요.
돈을 아꼈어요.
선물에 받았대요.
음.
120명 구독자 달성 기념. 돈 좀 썼어요. 아빠가요.
네. 너무 길면은 잘리지 않아요, 가비나?
이것도 이것도 먹
지금 4분, 4분인데?
아닌데?
긴 거 올릴 수 있게 인증했어요.
이거 솜사탕도 먹어볼게요.
아, 그래요.
솜사탕처럼 생긴 거. 이게 뭐지?
솜사탕 맛이에요?
진짜 솜사탕 맛이야.
진짜 맛있어요.
그래?
약간 이름에 솜사탕이 들어갔을 것 같아.
뭐라?
한번 먹어봐, 진짜야.
솜사탕 무슨 아이스크림 있어? 아,
약간 은은한 솜사탕 맛이.
알았어요.
그치?
가빈이 좋겠다.
응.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좋겠다. 크리스마스 축하했어요.
이거 맨 끝에 약간 커피 맛 나는 거.
그래?
아빠도 먹어봐. 아, 솜사탕 맛 살짝.
어. 응, 끝에가 향이.
그치?
솜사탕 향이 난다, 딱.
앤크림을 먹어볼게요. 흘렀어요. 괜찮아요.
음, 호사를 누리고 산다. 호사를 누리고 살아.
음.
음?
어, 다 녹화되고 있어요, 아빠.
왜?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요?
왜요?
내기하는 게 다 들어갔어요. <laughs> 사생활, 사생활.
응.
바나나 맛있다, 바나나도.
이제 그만 찍을까요?
여러 개 먹어야지 떡상이에요. 달아! 이게 뭐지?
체리.
체리 한번 먹어볼게요. 자, 강한 체리 맛이 나요.
음.
체리가 다 이겨요.
바나나 먹었어, 바나나 밥이나 바나나 킥.
바나나 케이크요?
음. 바나나 향이야.
달아요.
초코가 제일 맛있어, 초코 먹어.
그럼 솜사탕 맛이랑 가빈이 초코랑 먹어, 오레오랑.
음.
뭘 또 파먹고 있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저거 뭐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과일 맛일걸? 먹어봐요. 과일 맛 샹고맛 맛 나죠? 신맛.
음.
이것도 솜사탕인가 보다, 또 옆에도. 똑같이 생겼다.
체리 주빌레 맞아? 너무 신데?
이거는 그거다.
이거 체리불 아니라 과일 무슨 맛이라고.
레인보우 샤베트.
응, 레인보우
조금 쉬어!
샤베트.
응, 맞아요.
샤베트라.
신맛으로 먹는 거야.
자, 여기는 저는 여기 있는 초코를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많진 않군요.
금방 먹겠네요.
음, 맛있네요.
체리주블리도 먹어요. 그거 좋아하잖아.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사랑에 빠진 딸기 아니에요?
음.
모르겠는데요.
왜? 커피 맛.
민트죠? 아, 커피예요?
커피 맛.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솜, 솜사탕이라니까요.
솜사탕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달아요. 과연
다 비싼데, 이제.
어, 처음 보는 게 있어요.
뭐지?
이게 뭘까요?
뭐예요? 또 솜사탕 아니에요? 이 지금 비싼 맛이 겹치는데?
음.
아닌데요.
알았어요.
여러분 이게 솜사탕일까요?
어, 이 피스타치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수도 있고.
너무 맛없어요. 엄마가 먹어요. 으악!
그냥 민트도 있고 민트 초코도 있고 막 종류별로 있네.
응, 슈팅스타다, 이거. 슈팅, 이거 가비야, 이거 바, 안에서, 안에서 톡톡 터져요.
너무 맛없어요. 톡톡 터지는 거 싫어요.
네. 먹고 싶은 거 먹어요. 가빈아 이렇게 편식하면서 아이스크림 먹는 거 다 구독자들이 다 알면 어떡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무서웠어요.
엄마가 제 어깨에
팔꿈치.
팔꿈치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묻힐 뻔 했어요.
조금씩 금방 먹네.
이 모양이 이쁘네, 근데.
아빠한테만 한 입 크기예요.
이거 어떻게 근데 이렇게 만들지? 기계에다 넣나?
그런 것 같아.
동그랗게 막.
모양을 내가지고.
약간 주먹밥 사이즈 같아요.
그치만 가빈이가 한 입은 못 먹어요.
주먹밥은 한 입에 먹을 수 있는데 어째서 아이스크림은 한 입에 못 먹는 걸까요?
차가워서요.
이걸 먹었으니 힘내.
이게 딱 끼우고 싶은데 안 돼요. 유튜브에서 본 걸 따라했는데 안 돼요.
음,
계속 먹어볼게요.
이거 먹고 힘내서 자전거 타면 되겠네요.
음.
사생활 침입.
이것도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초코랑 뭐지? 커피 맛이야?
커피맛 약간 난 맛이었어? 가빈이가 약간 커피 맛 난다는데 먹어봐.
음.
맞지? 뭔데?
모르겠는데 약간 초코 맛인데 그냥 초코 바닐라?
초콜릿, 초콜릿 먹어라.
초코 바닐라.
음,
초코 바닐라 먹어.
연한 초코 약간.
먹어, 먹어.
근데 초콜릿이 이렇게 있네.
응.
음. 역시 쿠키앤크림이 가장 맛있어. 왜 이렇게 더럽게 먹나요? 제가 더럽게 먹어요.
음, 몇 개지?
가빈아.
여섯, 둘, 일곱 종씩 3단이니까 삼치 스물한 가지 맛이네. 그래서
음. 근데 겹치잖아.
그러니까 둘, 셋, 응.
안 겹쳐?
겹치는 것 같은데?
겹친 것도 있는 것 같아. 약간 이거 똑같은 것도 있어.
응. 샤베트 두 개 있고, 지금.
음,
솜사탕도 두 개 있고.
머리 잘 썼네. 이렇게 딱 모양 내고.
아, 머리, 머리, 머리 쨍하죠? 차가운 거 너무 많이 먹으면 머리가 쨍해요.
그러네.
그만 먹을까요?
음,
아니요. 쿠키앤크림은 포기할 수 없어요.
왜 그러는 걸까요? 숟가락으로 먹어요, 숟가락으로.
음,
숟가락으로.
루피도 먹고 싶대요. 나도 먹을래! 저리가.
숟가락으로 먹어요, 숟가락으로.
싫어요. 유튜브 각 나와요. 그렇다면 떡락을 해요. 올려도 떡, 그냥 떡락하겠지만.
이상한 소리라고.
음,
엄마!
유튜버인가 봐. 장비 샀어, 장비.
이걸 언제 하루 만에 다 먹어요. 이럴 거면 어제랑 오늘 합쳐서 먹을 걸 그랬어요.
엄마 아빠 다 먹어요.
음,
난 지금 10분 만에 쿠키앤크림을 다 먹었어요.
가빈이는 차가운 걸 잘 못 먹어요. 가빈아 11분 33초도 괜찮아요.
한 시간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야!
어, 이제 끝, 끝내볼까요?
아! 아니야.
음,
쉬다면서요. <laughs> 왜 계속 먹어요?
음. 약간 빼자. 한 단 빼자.
예.
응. 줘. 위에 먹어야 되는데.
음,
음.
먹고
으악! 민초. 근데 이거 신데 맛있어. 이게 뭐였지? 레인보우 샤베트.
음.
레인보우 샤베트. 가빈이가 이제 신 것도 먹네.
위쪽에 약간 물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물 들어가 있...
아니, 아니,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그래요.
음,
<laughs> 녹아서 그래요.
살짝 꿀맛 나는데?
이제 가빈이가 신 것도 잘 먹네.
음, 달아서 달아서.
신 거, 달거 다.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딸기 맛인 것 같은데 그치?
응, 딸기 같아요. 딸기죠.
응.
응. 이거 아빠 가빈, 아까 가빈이가 맛없다고 한 슈팅스타예요.
딸기 바나나.
안에서 톡톡 터져요.
맛있어요. 또 그때 엄청 유행했었어, 가비 옛날에.
음, 가빈 맛이 없대요. <laughs> 이거 초코칩이 들어있는데 이거.
여기서는 그 레인보우 샤베트가 가장 맛있어요. 초코도 먹어볼게요.
네. 왜 이렇게 잘 먹죠 오늘?
냥냥이 할기! 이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먹죠?
아니에요. 체리 주빌레가 짱이에요.
어? 쿠키앤크림 짱이라면서요.
아니, 2층에선.
맛이 센 게. 어허, 알았어요. 레인보우 샤베트 말하는 거죠? 레인보우 샤베트.
네.
네, 체리블리 없어요, 여기.
음,
<laughs>
자꾸 이름이 헷갈려요.
네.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그 게임하자.
네, 왜요?
내가 만든 거야.
네?
봐봐.
아,
상, 상대방이
음.
게임 이름 뭐였지? 어, 뭐였지? 어, 뭐였지?
만들었다면서요.
어, 기억이 안 나.
그러면 그냥 먹어요.
아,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한 입씩 먹기. 안 내면 진다 가위 잠깐만.
아빠, 왜 이렇게 많이
묻었다.
음.
묻었어요?
뭐 닦으면 안 돼요.
옷에 닦지 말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또 똑같아서 와.
아 똑같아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이겼다.
아, 뭐 한 입 먹.
음, 먹는 거예요, 이긴 사람이?
크게.
네. 원하는 거 먹는 거래요. 이러면 이제 아이스크림 다 녹는 거예요.
빨리 먹게요.
아, 아니야.
음, 아빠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아빠 이겼어, 그만.
안 내면.
많이 먹었다, 아빠.
야, 냥냥이.
맛있게 먹어요.
이제 그만 찍고 가비나 이제 먹어, 이제. 그, 너무 길면 안 올라가.
15분.
안녕하세요.